뭐
자, 네, 저 미안한데, 있잖아. 얘들아, 미안한데, 우리 이거 있잖아. 나 뭐뭐 설명했냐면은, 우리가 복소수를 배우는 이유만 설명했다. 어, X, <laughs> 어, 우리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려고 하는데, 이제, 네, 이런 애들 근을 구, 뭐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뭐 없을까 해가지고 탄생한 게 복소수. 아, 뭐 굳이 얘기하면 허수, 허수. 허상의 수를 만들어요. 근호 안에 있는 수가 영보다 작은 애들, 제곱을 해서 음수가 되는 애들 을 한번 허상으로 만들어봐요 해서 탄생한 게 허수다. 어, 근데 가장 만만한 게 x제곱은 마이너스 일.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내 그냥 x값을 한번 허상으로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이제 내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다고 인용해가지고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만들자. 어, 근데 매번 이렇게 쓰기 귀찮은 거야. 기호화하자. 끝이다 이게. 아, 뭐 내가 뭐 이거 아니, 아니 허수다니 이렇게 불러요. 아, 뭐, 뭐 이거 뭐 내가 뭐, 뭐, 뭐 설명했는데. 자, 근데 여기서 다시 내가 얘를 반대로 대입을 하면 성립을 하겠죠. 그래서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사실도 함께 알아주시면 참 좋겠네요. 네, 너네는 얘 때문에 이제 좀 많이 머리 아플 거다. 어. 어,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것 때문에 네, 나중에 가면은 머리 아플 거예요. 알겠죠? 네, 요거, 네, 요거 하나만. 네, 왜냐면 x는, 자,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가, 네, 우리가 만들었어. 이거 만든 거야, 우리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아. 물론 나는 실제 존재한다 배웠지만. 알겠니? 네, x가 풀마 i라지, 풀마 i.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해봐. 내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을 다시 원래 이 차 방정식 대입을 하면 쉬어야겠지. 네, 시작. 네.
아니
아. 자, 그 나는 허수단위만 소개한 거야, 지금. 허수단위만! 자, 본격적으로 복소수 한번 해봅시다. 자, 어, 복소수는 보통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뭐 이제 실수와 허수의 이런 합으로 네, 보통 이루어져 있거든요. 어, 얘네들 싹 다 모아서 네, 복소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실수가 있을 거고 허수가 있을 거 아니야. 얘네 싹 다 그리 뭉퉁그리 묶어서 복소수라고 해요. 자, 보통 어떻게 생겼다고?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일반화를 하면요, a 더하기 bi 꼴로 나타내어져요. 어, 오케이? 자, 근데 허수도요. 허수도 두 가지로 나뉩니다. 아, 실수, 실수, 이거 분류는 내 중삼 때까지 했잖아. 이거 심지어 저번 주 토요일에도 내가 해줬잖아, 맞지? 그래서 이거 분류 안 한다, 이거는. 나는 허수만 한다. 자, 허수가, 자, 순허수가 있고요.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있어. 어. 순허수 예를 들잖아요. 삼 아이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 이런 애들. 뭔 느낌인지 알겠어? 뭔 느낌인지 알겠어? 어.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예를 들어서 이런 애들 있어요. 이 더하기 삼 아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오 아이 이런 애들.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뭐 실수도 예를 들면은 루트 삼, 이 더하기 루트 오 이런 애들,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런 애들. 자, 자, 우린 앞으로 자, A 더하기 비아이 보여? A 더하기 비아이 보이니? 이 A를 뭐라 하냐면요, 실수 부분이라고 할게요. I가 안 붙었잖아. 맞지? 그 다음에 B를 뭐라고 할 거냐면요, 허수 부분이라고 할게요. 알겠나? 자, 이렇게 각자 명칭을 제가 딱 정해주고 한번 순허수가 뭐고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뭔지 한번 해볼게. 자, 순허수는 뭐냐면요, 실수 부분이, 자, 실수 부분이 영이야. 허수 부분이 영이 아니에요. 오케이? 자, 근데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봐봐. 자, 둘 다 영이 아니지, 얘들아. 둘 다 영이 아니야. 실수 부분도 영이 아니고 허수 부분도 영이 아닌 수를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 실수는요. 우리 시, 봐봐, 지금 실수랑 허수를 뭉퉁그리 묶어서 우리 복소수를 하기로 했잖아. 그러면은 이제 지금 복소수 입장에서 실수를 바라보면 뭐냐면, 네, 그냥 B가 영이에요. 허수 부분이 영인 수야. 쌤, 근데 실수 부분이 영이, 영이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되잖아. 왜? 영도 실수니까. 맞지? 네. 그래서 싹다그리 뭉퉁그리 묶어서 복소수라고 합니다. 이거 헷갈려요, 이제. 실수는 복소수입니다. 맞습니다. 복소수는 실수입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응. 자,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조심해야 될게요. 자, 우리 여기 보면요, 얘가 실수 부분, 얘가 허수 부분이란다 했잖아. 근데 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둘 다 실수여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허수 부분이면 안, 허수면 안 돼. 이거 조심해줘야 돼. 알겠지? 자, A도, A는, A와 B는 반드시 실수여야 합니다. 음.
그래서 문제를 너희들이 풀다 보면요. 네. 이제 실수 부분, 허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네들이 실수일 때 실수 에이비 값 이런 식으로 문제에 나올 겁니다. 네. 요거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저는 여기 있는 거 설명 다 했거든요. 어, 참고로 요것도 설명을 해줘야 되긴 한데 이거는 복소수의 연산 부분에서 제가 설명할게요. 어, 복소수 연산 부분에서. 자, 그래서 결론은 뭐, 그리고 하나 더. 네, 허수는 대소관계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왜? 수직선에 못 나타내니까. 우리 실수, 아까 저번, 저번 주 토요일날 얘기했잖아. 실수들의 특징이 뭐였어? 다 수직선에 나타낼 수 있었지. 유리수는 어떻게? 그냥 콕 찍어서. 무리수는 어떻게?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근데 허수는 수직선상에 못 찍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소관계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i는 이아이보다 작아요 하는 순간 틀렸다 해라. 비교 못합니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못 찍는다 이거. 허상의 수를 어떻게 내가 찍냐 수직선에. <laughs> 맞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복소수가 같을 조건 보겠습니다. 자, 얘도 쉽서 쉬워요. 우리 항등식 한번 생각해보자. 항등식. 자, 항등식 생각해봐. 자, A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영이래. 그러면 이제 얘가 항등식이래. 응. 그러면 A도 영이고 B도 영이면 되지. 맞나? 이거랑 비슷하게 풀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씨엑스 더하기 D라는 어떤 식이 있어. 얘가 또 항등식이래. 그럼 어떻게 했어? X계수는 X계수끼리, 그 다음에 상수는 상수끼리 같아요. 했지? 맞지? 자, 얘랑 비슷하게 풉니다. 자, 이 복소수가 서로 같대. 그러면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요거 됐습니까? 어. 자, 그리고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자, 어떤 이 복소수가 영이란다. 그러면 실수 부분도 영이에요. 허수 부분도 영이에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반드시 여기서는 A, B, C, D가 싹 다 실수일 때라는 언급이 꼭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 안 된대, 이거. 극함수가 이거 실수 부분, 실수 부분끼리 가면 안 돼. 아까 했잖아. 내가 실수 부분도 실수해야 되고 허수 부분도 실수해야 된다 했잖아. 맞지? 네, 근데 A가, A가 복소수, 복소수여버리면 큰일 나요, 이거. 자, 예를 들어서 음, 자, 이아이라는 뭐 이런 게 있어. 자, 근데 자, A가, A가 실수라는 언급이 없잖아? 그럼 이것도 된다?
음, 자, 어떻게 되냐면은, 어, 이거 예시를 좀 잘못 든 것 같은데? 잠깐만. 음, 이렇게 할까요? 네. 만약에 A가 그런 말이 없으면은 다르게도 할 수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이 더하기 I. 이 더하기 i라 해도 돼. 그러면 B는 아, 그에 따라서 삼이겠네. 이렇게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지금 A랑 B가 다 실수라는 언급이 없어버리는 생기는 순간이 이게 생기는 현상이야. 어, 이거 제대로 이해하려면은 복소수 연산 좀 배워야 됩니다. <laughs> 네.
뭐야죠?
만약에 A랑 B가 이제 실수라는 언급이 없어버리면 생기는 현상이야, 이게. 복소수도 상관없어요. 없어요. 어차피 같게 나와요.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반드시 A, B, C, D는 실수일 때라는 말 꼭, 이거 꼭 있어야 돼. 문제 풀 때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이거 뭔 말인지 알겠니? Understand? 일단 알겠습니까? 뭔 말하는지?
이 더하기 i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아, 그냥 내가 넣은 거예요. 아무거나. 그냥 아무거나 넣은 거야. 어, 이거 연산 조금 해야 되는데, 자, 넣으면은, 네, 이 더하기 이, i 더하기 이 아이 되거든? 네, 얘네들끼리만 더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삼 아이거든요. 그러면 또 b는 그에 따라서 이제 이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아,
어, 그래서 그 이제 실수라는 언급이 있어야 이제 얘네는 얘네들끼리, 얘네는 얘네들끼리 비교 가능하다는 거야.
음,
어, 같다라고 둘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네. 혹시 더 있습니까? 나 이제 켤레 복소수 넘어가 되니? 넘, 넘어가 될까? 자, 그 다음에 켤레 복소수 볼게요. 어. 켤레라는 말 잘 들어 알아야 된다 얘들아. 켤레라는 말. 그 켤레가 진짜 그 켤레예요. 그 양말 한 켤레. 그거 이게 짝짝짝 같은 거. 자, 근데 복소수에서 켤레 복소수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 더하기 삼 아이의 켤레 복소수 구해달라. 그럼 얘, 얘 짝 구해달라는 거거든. 자, 얘 짝은 뭐냐면요. 자, 실수 부분은 부호가 안 바뀌어. 허수 부분만 부호가 이렇게 살짝 바뀌어요. 네, 그러면 얘네 둘은 서로 켤레 복소수라고 해. 얘는 얘의 켤레 복소수, 얘는 얘의 켤레 복소수라고 해. 뭔 말인지 알겠나? 그러니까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뀐 거야.
알겠니? 어. 그 진짜 양말랑 짝 그 켤레. 어, 그 켤레 얘기하는 그 짝짝짝짝. 임마가 임마의 서로의 짝이야, 짝. 알겠니? 어. 자, 그리고 그리고 그거 기호로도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기호가 나타나져 있어. 그러면 뭔 말하는 거야? 이 더하기 삼 아이의 켤레 복소수 구해줘 라는 의미야. 알겠나? 그래서 아, 이 더하기 삼 아이 켤레 복소수 구하면 되는구나 해가지고 이 마이너스 삼 아이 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막 어려운 거 안 배웠는데요. 연산부터 어려워요. <laughs> 자, 됐니 여기까지?
짝대기 위에 끄면
응.
뭐가 나온 거예요? 그냥 부호만 바뀌는 거예요.
어, 허수 부분에 부호만 바뀌어요.
허수 부호.
어, 임마의 켤레 복소수 구해주세요 하잖아. 그래갖고 네, 허수 부분에 부호만, 실수 부분은 건들면 안 돼.
그냥 끝이에요.
응.
네?
이제 끝인데.
짝, 짝대기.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 반드시 실수라는 언급이 있어야 됩니다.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으면 돼요. 켤레 복소수가 뭐야? 시, 허수의 부호만 바꾸고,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꾸고 복소수. 근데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요. 끝. 오늘 이거밖에 안 배웠는데요? 아, 복소수 갖다가 이제 네, 허수를 순허수와 순허수 아닌 허수로 나누는 거 뭐 이것도 배웠고. 어.
재밌네.
아, 어려워요?
어려운 거네. 재밌네 이거.
<laughs> 어렵니? 어렵니? <laughs> 자, 넘어간다. 응. 자, 저희 팔십 쪽에 요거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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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 테니까요. 네, 너희들이 한번 남, 그, 어, 보자. 임마랑, 임마랑, 임마랑 한번 해보시는 걸로 알겠지? 네. 자, 볼게요. 나머지는 다 숙제입니다. 오늘 숙제 한 장밖에 없어요. 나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했잖아. 시간 남을 것 같은데 했잖아. 내가 괜히 얘기한 게 아닐까? 너네 이 세 문제 갖다가 시간 끌면 죽는다.
오.
내가 어떻게든 진짜 우리 집 데리고 간다. 진짜 우리 집 비었다니까 오늘.
문제 아니에요.
제가 남편 될 분께 미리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열네 명의 학생이 우리 집에 닥칠 것 같은데 오빠가 어떻게 <laughs> 괜찮나 하면서 이제. <laughs> 자, 실수 부분은 이, 허수 부분은 자, I 앞에 있는 거 부호까지 같이 봐야 돼 얘들아. 부호까지 같이. 오가 이.
가이
응.
오이.
자, 백사십팔 번 볼게요. 자, 얘는 지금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야, 맞지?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으면 됩니다. 봐봐, 여기 봐봐. 백사십팔 번 봐봐라. 문제 봐봐라. 실수 엑스와이 값 구하란다. 맞지? 실수 언급돼 있지? 언급 없으면 신고하세요, 문제. 알겠죠? 언급 없는 미친 문제는 없다. 어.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이고요. 그래서 x는 사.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아요. 부호 조심하시고요. 어, y는 영. 끝. 이렇게 쉬운 거 같다가 질질 끄진 않겠지, 설마. 에이. 자, 들어가 됩니까? 내가 진짜 표정이 아주 가관이다. 아, 뭐야 이런 거 이러면서 이제. 자, 네, 마치 중학생 일 학년들이 음수를 처음 배우는 것 같은 그런 눈빛이랄까? <laughs> 자, 이 번 한다 했죠? 자, 이 번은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가 일부러 이 번 골랐거든. 영 마이너스 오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임마의 켤레 복소수 구하라며. 맞나? 그럼 실수부분 어차피 건들면 안 되잖아, 맞지? 그래서 플러스 오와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수, 아, 허수 부분의 부호만 이렇게 살짝 바뀌어요. 해가지고. 아. 됐을까요? 자, 체크된 거 한번 지금부터 풀어보실게요. 체크된 것만 푸세요. 자, 제한 시간 이 분.
아직까지 아, 음.
음, 제한 시간 이 분. 자, 아까 제 설명 듣고 이해 안 갔던 거 있으면 여쭤보시고. 자, 저 돌아다닐게요.
음.
음. 복소수는 이건 안 어려워, 얘들아. 걔 연산이 어렵지, 연산이.
타임.
분모의 실수와.
타임 실수. 어렵네, 어려워. 어렵어, 어려워. 많이 어려워.
제발 좀 말 좀 해봐라, 진짜.
많이 어려워.
제발 좀.
너무 어렵다.
강현아, 너도 같은 반이냐?
아니요.
아니지? 다행이다. 아, 맞아. 어제 물어봤구나.
너무 어렵다.
하, 진짜 중이 삼 학년 진짜 일반 동특이다, 아주 그냥. 아, 진짜.
쌤 짝대기 끄는 건 여기 끄는 거예요?
일반 피하다.
일반 일반 여기 거예요.
아니, 아니, 여기 거야지. 여기 끝잖아. 그러면 임마의 켤레 복소수 구해줘라는 거야.
일반
짝대기를 어떻게
기호, 기호.
응? 짝대기를 왜 짝대기를 왜 꺼?
아니
여기도 꺼야 돼요.
그어져 있으면 켤레 복소수 구하라는 거야.
아,
음.
어, 그어져 있으면.
안, 안 그어져 있으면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어.
아까 뭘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대놓고 켤레 복소수 구해달라 했잖아.
여기서 왜 빵
쉬운데.
아, 마이너스.
도현아, 얘는 실수 부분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시간 된다.
<laughs> 야, 여기 i가 어디 있는데? I 있냐 여기? 같이 해볼까요? 다 아신 것 같은데. 너무 쉽지? 자, 얘들아, 여기 실수 부분이 음. 사고요. 허수 부분은 I, 아, 일입니다. 일. 맞지? 네, 바꿔서 적으시면 안 돼요. 선생님 앞에 있는 게 실수고 뒤에 있는 부분이 허수 부분 아닌가요? 하시면 안 됩니다. 조심해라 이거. 자, 그 다음에 사백사십팔 번에 이 번이요. 자, 얘는 지금 오아이가요 영 더하기 오아이거든요. 네, 실수 부분이 영입니다. 그래서 이엑스는 영이라서 x는 영이고요. 나 y 더하기 삼이요, 오예요. y는 그래서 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오늘 배운 거 별로 안 어려워요. 자, 넘어갑니다. 음. 자, 안 돼, 다가오고 있다. 자, <laughs> 자, 켤레 복소수요. 임마 부호만 바꿀게요. 임마 부호만. 자, 그 다음에 나는 너희들 있잖아, 노파심에 얘기하는 건데, 얘들아 사 번은 바꿀 거 없대. 설마 일 마이너스 루트 칼동 없지 이거. 이거 싹 다 실수거든. 실수는 부호 안 바꾸기로 했잖아, 맞지? 어, 조심해. 어. 자, 넘어갑니다. 네, 다가오고 있다. 너희들 쪽지 시험. <laughs> 넘어간다.
아, 그 시간 없어서
야, 차라리 열 시 후에 우리 집 가서 쪽지 시험 치는 것보단 지금 치는 게 낫지 않냐? 난 진짜 진심이야. 우리 집 데리고 갖고 와.
시간을 한번 정해서
자, 보겠습니다. 이거는 설명만 들으시면 돼요. 이거는 필기할 게 없어요. 필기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자, 얘는 필수 일 번은 왜 뭐 틀리냐면, 어, 선생님 정답이 없는데요? 그래서 틀려요. 자, 일단 명백하게 틀린 건 일 번, 삼 번. 내가 했잖아. 이제 복소수는 대소관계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허수는. 그래서 일 번, 오 번 다 걸러야 돼, 얘들아. 어, 예. 아, 화이팅! 자, <laughs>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틀렸죠. 사 번은 왜 틀렸냐면, 네, 풀마이. 어. 자, 오 번도 틀렸죠. 왜? 마이너스 일. 쌤, 근데 이 번 빼고 왜 다 설명 안 돼요? 이 번이 정답이니까.
아까 했잖아. 복소수가, 복소수가 얘들아 실수와 허수로 나뉜댔잖아. 맞지? 실수와 허수 뭉퉁그리 묶어서 우리는 복소수로 하기로 해요 했잖아. 맞지? 그래서 자, 실수는 복소수가 될 수 있죠. 하지만 복소수는 실수가 안 되죠. 요거 알아서야 됩니다. 자, 이 번 정답. 이 번 정답인데. <laughs> 이 번 정답이거든. 공식 보고 있지 마라, 내 몰래.
천재임.
보는 순간 빵점 처리한다.
천재임.
아, 진짜 기억 하나도 안 나.
이 번 뭔 말하는지 알겠습니까? <laughs> 다가오고 있다. <laughs> 외울 시간 그런 거 없다.
어.
저 오 분만 주시면 안 돼요?
자, 정답 이건 사 번이요.
왜요?
좀 천천히.
왜요?
실, 순허,
실수.
순.
순허수.
왜 이렇게 된 거지?
팔십 점 팔십일 점 풀어오세요.